나가자 포항 스틸러스.
이기자 포항 스틸러스. 우리 함께 승리한다. 정말 멋있는 스틸러스.
선에 현재까지 최소 41명이 사망하고 60여 명이 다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 터널 안에 70여 명이 갇혀 있어 추가 인명피해가 우려됩니다. 서혜연 기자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늘 오전 9시쯤 대만 북부 신베이시에서 남부 타이중으로 향하던 열차가 화롄시 근처의 한 터널에서
My eyes and throat are itchy. 여기서는 my eyes throat, they are so itchy.
My eyes.
엄청 가렵다라고 합니다. 내가
안녕하세요, 모쏠라이프입니다. 자, 오늘은 대구와 경기가 있는 날이죠. 지금 7시 15분이 다 됐어요. 자, 오늘은 이제 이 녀석도 함께합니다. 자, 그럼 가보시죠. 벌써 선수 소개하네. 아, 늦었네.
자, 코로나가 종식되기 전까지 육성 응원은 되지 않습니다. 소리 내어서 하는 응원은 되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의 열정을 담은 박수로 우리 포항의 승리를 응원해 주시기
팬석 매점 및 화장실 이용 시에는 최소 1m 이상 거리 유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매석 외 다른 좌석으로의 이동 및 착석은 불가합니다. 감염 위험도가 높은 응원은 소리지르기, 응원가 부르기, 어깨동무, 메가폰, 호재나 등을 활용한 응원은 불가합니다. 원정석은 미운행되며 원정팀 유니폼 또는 응원 도구 착용 시 입장이 불가 및 환불 없이 퇴장됩니다. 또한 장내에서 원정팀을 응원하는 행위 적발 시 환불 없이 퇴장됨을 알려드립니다. 안전한 관람 수칙 미이행 시에는 환불 없이 강제 퇴장 조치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모바일 티켓 사용을 권장합니다. 불법 티켓 암표 거래는 금지이며 적발 시에는 민형사상 책임이 뒤따릅니다.
전은규 선수가 멋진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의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이제 큰 박수로서 우리의 강철 전사들을 맞이해 주십시오.
이제 우리 강철 전사들이 오늘 경기 승전보를 올리기 위해 포항이고 일야기니 스틸야드야 강철 전사 입장! 포항의 승리를 위하여 우리는 포항이다!
얼마?
스틸러스! 마누엘 팔라시오스.
신진호.
뭐라? 옳쳤어, 옳쳐. 뭐 때문에 안 풀리는데요? 야, 공이 씨발 85가 나오면 내가 절로 가야 돼, 절로.
근데 지금 왼쪽으로 계속 못 가잖아요.
아, 저 새끼 다쳤잖아. 공이라고. 송민기 없으니까 안 되잖아.
지금 옆에 누군데요?
이거.
누구예요? 27번? 말씀 없어요?
없다고, 씨발. 꼬라지를 봐라, 지금. 씨발.
예, 고마워요. 이거 영상이 들어 나와도 돼요. 예. 아이고. 삽입 좀 하자.
DGB는 지금 뜨겁다. DGB 대구.
올려줄게. 봐봐, 나오잖아.
캠핑장에서요.
뉴스에 왜 나와?
유튜브에 나와요?
그 유튜브에 넣어줄게.
네.
녹화해.
드릴까요?
예, 혹시 바닐라 라떼 아이스 있나요?
네, 있습니다.
예, 그걸로 하나 부탁드릴게요. 혹시 막 영상에 나오면 안 되고 막 그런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 보고 있어요.
예, 가게 보고 계세요?
네, 보고 있어요. 저 구독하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됐어요.
아, 될 거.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찍자.
가자, 가자, 가자. 다음 공격 야, 잡아줘.
형 여기다가 여기다가 형 여기다가요. 형 여기다가요.
심판 말 좀 들어라.
네, 관중 여러분께서는 육성 응원은 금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광주! 골폭풍으로 스틸야드를 노릴 올미남 윙어 럭키 77 77번 임상현.
아, 크베시치도 가네. 새둘이 살인 예고하네.
포항의 스페셜 원이다 20번 이호재, 7번 보리스 타시 나옵니다. 내가 바로 포항이다. 포항 뉴스의 자부심 79번 고영주, 82번 마누엘 팔라시오스 나옵니다.
오늘 경기는 아쉽게 무승부로 종료되었습니다. 끝까지 투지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준 우리 강철 전사들에게 경기의 스틸야드에서 열립니다. 관중 여러분의 빠른 예매와 관전 부탁드립니다. 안전한 출장을 위해.
자, 0대0으로 너무 아쉽게 경기가 끝났어요. 자, 옆에 아는 친구한테 오늘 경기 어땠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경기 어땠어요?
오늘 우리가 공중볼 너무 못 따고 공격이 너무 안 풀리는 것 같습니다. 답답했습니다, 공격이.
그래요? 다음 주 화요일 자, 전북전 경기도 기대해 주세요.